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오늘은 장비에 대해서 좀 그래도 완벽하게 좀 알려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뭐 파템들 많이 바라고 계시는데 이 장비의 효율성을 여러분들이 좀 따져 보셔야 되거든요. 뭐 물론 파템도 좋지만 파템보다 효율 가치가 높은 녹색템들이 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이 게임은 명중 게임이에요. 데미지가 세져도 미스가 나기 시작하면 그 효율이 떨어집니다. 결국은 명중이 가장 높아야 되고, 이 방어는 다른 리니지 게임들과 다르게 데미지 감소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방어 공방 명중이 높으면 좋다. 그 다음에 스킬을 써야 되는데 스킬을 못 쓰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도 6개를 배웠는데 5개밖에 못 쓰고 있어요. 자, 명중이 141입니다. MT익은 지금 16 정도를 가지고 있죠. 16 정도를 가지고 있을 때 스킬 5개를 땡기면 마나가 밀리지 않아요. 근데 이거보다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장비에 대해서 효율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 장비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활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일단 저는 활은 녹색에 이제 명중이 붙는 트로체 활을 쓰고 있는데 한 7강 정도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게임을 첫날부터 하셨다면 파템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만들고 이미 날려버렸어요. 6강 가다가 축주문서 발랐는데 날랐는데, 뭘 만들어야 되냐면 페리어의 환영의 활이라는 친구를 만들어야 돼요. 공격력 명중이 오고요. MP 회복량이 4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강화를 하면 6강당 명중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페리어 환영의 활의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마력석을 제가 20개를 이미 소모를 했는데, 마력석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이 퀘스트 좀 하셨으면 충분히 20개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마나의 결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마나의 결정이 나오는 데서 사냥을 하지 않으셨다면 아마 10개가 없을 텐데, 이 친구도 어디서 얻냐? 의뢰에서 얻는 거예요. 의뢰를 보시면은 2개씩 바란 지역에 2개씩 주는 의뢰가 있거든요. 그 8개를 꼭 하셔야 됩니다. 뜨문뜨문 2개씩 성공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얻으면 되고, 사냥으로 얻으실 거면은 사냥터에 다 그 지표가 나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리자드맨의 계곡이다 하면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마력석이 보이시죠? 마력석을 누르시면 어느 위치에서 지금 나오는지 다 나옵니다. 이런 데서 사냥을 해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뭐 그래서 사냥을 해서 얻는 것과 의뢰를 해서 얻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활 같은 경우는 녹색을 그냥 쓰시다가 녹색을 너무 고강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페리어의 환영의 활로 여러분들이 넘어가셔야 됩니다. 굉장히 큰 수치예요. 명중 5랑 MP4는. 자, 두 번째로 이제 투구인데, 투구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투구가 있지만 페르세스의 투구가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이 친구들은 명중을 가지고 있고 명중을 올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자연 강화를 할수록 자연 회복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7강까지 만들면 좋지만 7강의 확률이 20 몇 퍼센트예요. 그래서 6강은 굉장히 잘 뜨지만 7강은 좀 힘들 수가 있다. 뭐 요걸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투구는 페르세스의 투구를 여러분들이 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갑옷 같은 경우는 저는 트로체트 갑옷을 끼고 있는데 날려버려서 이걸 끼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MT익을 땡겨서 스킬을 쏘려면 초원 유목민의 갑옷을 여러분들이 입으셔야 돼요. 여기 MP 자연회복량 1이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도 마나의 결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나의 결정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명중입니다. 장갑은 트로체트 장갑, 여기 명중이 붙어 있고요. 강화하면 또 명중이 붙습니다. 그래서 7강까지 하면 좋겠지만 7강이 잘 날라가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초원 유목민으로 가시면 돼요. MP 회복량이 붙어 있는 초원 유목민의 망토를 여러분들이 끼시면 된다. 이 친구도 마나의 결정이 들어간다. 초원 시리즈들은 전부 마나의 결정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망토까지 끝났죠? 그 다음에 목걸이인데, 목걸이도 초원 유목민 목걸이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목걸이들은 강화하면 방어력이 올라가는데 지금 H 회복량 4%가 지금 당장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스킬을 쓸 수 있는 MT익을 땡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파템은 일단 2강까지 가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유목민의 목걸이로 MP를 땡겨라. 그 다음에 이제 귀걸이도 초원 유목민 귀걸이로 지금 MP 땡긴 거 보이시죠? 귀걸이 같은 경우는 굳이 고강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강화를 할수록 HP가 늘어나기 때문에 1강만 쓰셔도 충분하단 얘기예요. 그 다음에 반지 같은 경우는 제가 짙은 모래 반지를 40레벨을 찍게 되면은 주는데 기본적으로 명중사랑 공격력이 올라가요. 근데 파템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화할 때 좀 부담이 있어요. 날아가면 또 여러분의 멘탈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2강을 했지만 이 골동품의 반지가 있거든요. 이 친구 굉장히 효율 좋습니다. 스킬 피해 1이랑 명중 2랑 저는 4강을 시켰기 때문에 04예요. 04는 엄청 큰 거거든요. 그래서 고강을 노려라. 오히려 파템보다는 녹템 고강이, 지금 제가 말한 템들은 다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골드만 있으시고 어느 정도 재료만 있으시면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템들이에요. 그래서 반지 같은 경우는 골동품의 반지를 고강해라. 투구랑 장갑은 페르세스 세트로 해서 명중을 최대한, 명중과 MP 회복량을 최대한 늘려주고 초원 유목민으로 좀 고강을 노리시는 게 오히려 파템 가시는 것보다 훨씬 더 사냥에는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밑에 유료 악세를 두 개 적어놨는데, 유료 악세 같은 경우는 이제 성물이 중요해요. 성물 같은 경우가 3강을 하게 되면 원거리 명중이 5 정도가 올라가거든요. 뭐 근거리든 뭐 원거리든 색깔만 다를 뿐이지, 여기서 원거리 명중을 4강까지는 만들어서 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팔찌 보시면 되는데, 팔찌에 기본적으로 원거리 명중이 붙어 있지만 4강을 하게 되면 MP 자연 회복량 5가 붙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팔찌는 4강 정도를 끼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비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중간에 뭐 파템 먹는 거 같은 경우는 좀 팔아가지고 오히려 다른 걸 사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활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활은 꼭 파템을 만들어 주시고, 기본적으로 녹템으로 명중과 MP를 극대화 시켜주는 세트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공격력이 좋아봤자 명중이 박히지 않으면 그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스킬을 배워봤자 MT가 따라오지 못하면 그 스킬을 다 쓸 수가 없어요. 지금 비싼 파템을 노리시기보다 무기 제외하고는 뭐 전원 다 녹템으로 제작을 해서 고강을 노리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걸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스킬 같은 경우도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이게 제가 다음 영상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그냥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일반 스킬은 7강까지 다 하셔야 됩니다. 이제 가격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8강대에서부터는 3개씩 들어가면서 강화 성공률이 10%라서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여기서 실패하면 1단계가 하락하기 때문에 도돌이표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반 스킬들은 7강까지 써라. 일반 스킬 중에 공용 스킬 중에 강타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거의 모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강타까지 스킬을 같이 쓰고 계신데 강타 같은 경우도 좀 강화를 해서 7강 정도까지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궁수인데 뭐 조금 다르겠지만 어차피 스킬을 다 못 쓰기 때문에 오히려 배운 스킬에서 하나를 뺀 상태고, 이 환상의 호흡 같은 경우는 제가 2강을 만들어 놨어요. 2강만 하면 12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그래서 제가 명중이 141이 나오는 이유가 저 스킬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이 스킬 강화석이 생각보다 비싸요. 저는 좀 900원대에 샀는데 800원, 900원대에 샀는데 지금은 좀 떨어졌네요. 그래서 요런 스킬들을 좀 강화를 해주시면 명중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제가 명중 명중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투력대가 비슷한데 누구는 깨고 누구는 못 깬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누가 저한테 컨트롤 얘기를 하시던데 그거는 좀 잘못된 얘기 같아서 컨트롤이 아니라 이 게임은 선판정입니다. 선판정, 후판정 들어보셨죠? 선판정은 내가 멀리 가도 이 친구가 휘두르면 무조건 맞아요. 그러니까 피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뭐 컨트롤로 깼다, 컨트롤로 깬 게 아니고 투력대가 비슷하면 명중의 수치가 캐릭터마다 좀 다르거든요. 근데 이 삑이 나는 빈도수가 몇 번 try 했는지에 따라서 랜덤으로 미스가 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try 할 때는 미스가 너무 많이 났어. 그럼 데미지를 더 조금 뺄 수 있겠죠? 근데 어느 때는 또 생각보다 잘 박힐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막 데미지를 더 뽑아내는 거거든요. 그게 컨트롤로 하는 게 아니라, 물론 큰 스킬은 피하셔야 됩니다. 근데 본인의 명중치와 그 다음에 미스의 확률에 따라서 비슷한 스펙에도 깨시는 분들이 있고 못 깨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도전하다 보면 깰 때도 있고 못 깰 때도 있고 이런 상황들이 나와요. 그건 바로 명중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컨트롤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점을 여러분이 참고하셔서 그만큼 명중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계속 도전하다 보니까 깼어. 그날은 명중이 더 잘 터진 거야. <laughs> 근데 뭐 어느 때는 명중이 더 안 터질 때도 있겠죠. 그런 편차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이 아니라 선판전 게임에서는 그냥 말뚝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표되는 큰 스킬들이 있어요. 그런 스킬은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것까지 다 맞으면 못 깨고요. 근데 평타 때리는 것들은 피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장비를 또 많이들 고민들 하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MP, 명중, 공격력, 방어력 요거만 신경을 쓰면 지금 여러분들이 뭐 쌀먹으라고 뭘 하는데 지금은 이것만 고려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장비 도감 쪽 보시면 도감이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오늘 제가 리세에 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리세로 뭐 영웅들을 뽑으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방금 지금 시간이 12시 20분인데 아마 방금도 뽑기권과 유료학세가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유료학세도 순서가 있으니까 우리 성물과 팔찌부터 먼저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제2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